짝 붙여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장독 대놓고 막 꽃을 막 치장을 해 집에. 그러면 반드시 어, 그 집의 주인이 바쁩니다. 양쪽 살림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이게 동사택인데요. 자자오양이에요. 남양집이에요. 그래서 문도 잘 맞고 그 다음에 현재 저기 사무실 쓰는 저 자리가 엄청 좋아요. 저희가 엄청 좋은데 저걸 쓰고 계셔요. 그러면 모든 업무를 보실 때 일도 수월해지고 그다음에 모든 게 내 위주로 일이 해결이 돼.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자리고 그다음에 우리 여기 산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산들이 크진 않은데 올망졸망 참 이뻐요. 올라가서 보면 그게 뭐냐면 물이 흐르는 물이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산이 이렇게 흘러요. 앞산이. 그러면 이거는 큰 덩어리를 전체로 봤을 때 둥글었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거 둥그런 거는 금으로 보고 이렇게 흐르는 건 수를 보면 돼요. 이거 금수겸채라고 그래요. 그래서 금수겸채만 되게 되면은 여기에 예술, 그다음에 학문, 그다음에 이제 그런 다방면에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이터에서 살면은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어, 이 하회마을에서 아까 삼신당 있죠? 거기는 기운이 용맥이 그 진입해서 컸던 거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 두 군데 양진당과 거기는 천하의 길지도 양택지도 여기 최고고, 중요한 거는 건물을 너무 잘 갖췄다는 거죠. 어, 건물을 굉장히 잘 갖추고 또 저기 외문을 보게 되면 이 집 기준에서 보게 되면 우리 저 바깥 문이었죠. 그 문도 이 집 기준에서 되게 좋아요. 저게 손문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우리 주역으로 이게 감깨예요. 그러면 일상 생기문이에요. 저런 생기문에 자, 놓으면은 식구들도 건강하고 자손이 번창해요. 자손이 끊이지 않고 번창하고 그다음에 건강해요. 식구들이 건강해요. 그래서 이 터는 외문이나 내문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양진당은 최고의 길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산군의 풍수지리학 도지혜입니다. 오늘은 안동 하회마을에 왔습니다. 이 안동 하회마을은 국가민속문화재 제백이십이 호로 하회라는 마을 이름은 물이 돌아 흐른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낙동강 상류인 하천이 S자 모양으로 마을을 감싸 안고 흐르는 데 생겨났고요. 하회마을은 태극 모양 혹은 연꽃이 물에 떠있는 형상으로 예부터 좋은 땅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연화부수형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하회마을은 고려 중기에 김해 허씨와 광주 안씨, 십세, 십사 세기 고려 말에 풍산 유씨가 들어와 시종마을을 이루었습니다. 이후 풍산 유씨를 중심으로 마을이 번성하였고요. 또한 조선시대의 문신이며 학자인 류운용과 유성룡 형제가, 형제가 태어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회마을이 있는 집들은 삼신당 느티나무를 중심으로 강을 향해 배치되어 있어서 바라보는 방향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큰 기와집을 중심으로 주변의 초가들이 원형을 이루고 있으며 배치되어 있는 것도 독특합니다. 하회마을에는 우리나라의 고건축 양식과 양식과 전통적인 생활 모습을 보여주는 문화유산들이 잘 보아, 보존되어 있고요. 유씨 문종의 고택에서는 조선시대 양반집의 전통과 의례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하회, 별신굿, 탈놀이, 선유 줄불놀이 등 서민과 양반들이 함께하는 놀이를 현재까지도 온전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하회마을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살아있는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지도를 볼까요? 지도를 보게 되면 하회마을에 우리가 이제 조금 전에 나오는 병산서원이 여기 있습니다. 병산서원이 여기 있고요. 물이 이렇게 돌아들죠. 이렇게 돌아들어서 원래 이게 방공수를 우리가 이제 말씀을 하는데 물이 안으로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그러면 이 바깥에 상, 상봉정이 있는 곳은 물이 배를 내밀은 곳을 내밀었죠. 그러면 여기 물길이 치워두는 곳이라 이쪽은 양반들이 있고 옛날을 치면 여기 이제 그 하층들이 이쪽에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저쪽을 보시게 되면 저기 이제 바위 암반으로 둘러져 있는 저게 이제 부용대입니다. 부용대고 하회마을 입장에서는 저 부용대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겠죠. 왜? 물이 담아 감아도는 곳에 이 부용대가 이렇게 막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게 혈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 하회마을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하회마을 이제 진입로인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저쪽 산이 있죠. 저 산 이름이 이제 화산입니다. 화산에서 맥이 내려와 가지고, 그러니까 병산서원과 같은 이제 줄기에 있는 거예요. 저 맥이 이렇게 흘러 들어와 가지고 일로 이제 쭉 돌아서 일로 온 거예요, 맥이. 그 다음에 저쪽을 보게 되면 저기 목채가 굉장히 이쁜 산들이 있죠. 우리가 가는 산 오는 산을 보는데 저 산 입장에서 보면 요거는 이제 그 낙동강 건너에 있는 산이지만 그 산 자체가 저쪽을 한번 보세요. 저쪽을 보게 되면은 그 산이 오는 거야. 이렇게 능선을 쭉 하고 산은 오는 산 가는 산을 우리가 이제 보셔야 돼요. 저거는 이제 그 강, 낙동강 그 반대쪽에 여기 하회마을 반대쪽에서 물이 감아도는 데 있는 산들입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하회마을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 화산에서 맥이 쭉 진행되는 거예요. 저쪽을 보시게 되면 저기 높죠? 그게 이제 맥이 진행되는 과정에 있다 보시면 됩니다. 맥이 저도 쭉 진행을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이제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바로 이 좌측에 있는 나무가 이제 삼신당의 이제 나무인데요. 이 나무 기준으로 보면 이 용맥이 화산에서 온 맥이 여기서 이제 끝난 거예요. 여기서 끝났는데 얘가 약간 용맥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형상이에요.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형상이고, 그 다음에 이 삼신나무를 중심으로 이 좌측에서도 이렇게 치고 올라와요. 그 다음에 저쪽에 그 하회마을 입구에서는 또 이렇게 올라왔죠. 그럼 바로 위에 이 중심에 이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무령으로 보면 비룡승천으로 봐야 돼요. 비룡승천이나 상천으로 이제 봐줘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기운이 지금 엄청난 거예요. 그럼 하회마을에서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축이에요. 축. 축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안동 하회마을에 이게 이제 삼신당입니다. 삼신당 느튼이 나무는 수령이 한 육백여 년 됐어요. 육백여 년이 됐고요. 어, 이 위치는 사, 저기 하회마을 중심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중앙에. 그 다음에 이거는 류정해가 입항할 때 심은 것으로 전해지고요. 어, 또 하당으로도 불려요. 화산 중턱의 상당과 중당과 함께 마을 주민들의 소망을 비는 삼당을 이루고요. 정월 대보름 밤에 마을의 안녕을 비는 동제를 상당과 중당에서 지내고 그 다음 아침에 여기서 제를 올립니다. 이곳에서 하회 별신굿 탈놀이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용맥이 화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쭉 진행을 하여 오다가 바로 여기서 멈췄어요. 근데 양쪽 좌우에서 보면은 이, 이곳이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하회마을을 지켜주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번 나무를 한번 보시면 굉장합니다. 이 자리가 이렇게 나무가 한 곳에서 육백 년을 넘게 서 있다는 거는 그만큼 지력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거를 무령으로 놓게 보게 되면은 이 산은 이, 이 나무가 있는 이곳은 용의 머리를 보시면 되는데 이게 비룡승천이나 비룡상천으로 어, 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사실 우리가 이제 이 안에 제단 안에는 이런 데는 뭐 쇠붙이나 큰 돌 같은 걸 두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동네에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안동 하회마을 안에 있는 충효당입니다. 이 충효당은 어, 조선 중기 때 재상이자 어, 학자였던 류성룡 가문의 종택으로 손자 류원지가 류성룡의 학덕을 추모하기 위해 유림과 제자들의 뜻을 모아 지었다고 합니다. 류성룡은 벼슬을 마치고 귀향한 후에 풍산현에 있던 작은 초가집에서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 전해지고요. 서쪽을 안면으로 하여 긴 행랑채를 두고 안쪽으로 미음자 모양의 안채와 일자형의 사랑채가 연이어 있습니다. 열두 칸의 긴 행랑채는 유성룡의 팔 세 손인 유상조가 병조 판서에 임명된 뒤 부하 군사들을 수용하기 위해 지었다고 합니다. 충효당이란 이름은 유성룡이 평소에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라고 강조한 데서 유래하였습니다. 현판의 글씨는 이름난 서, 서예가 허목이 썼다고 전해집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제가 있는 이곳은 충효당 뒤에 있습니다. 충효당 뒤에 바로 저 오른쪽으로 이제 안채가 있는데요. 안채 자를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안채 자를 보게 되면은 저기는 진자의, 진자의 관문입니다. 진자의 관문인데 진자의 관문 한번 볼까요? 진자는 이제 쾌가 이렇게 되죠. 일상생기, 이중 오기, 삼화연년, 사중 육살, 아니 사중 육살, 오상화, 육중 천을이에요. 천을문이라 이 충효당의 그 안채는 문하고 너무 잘 맞아요. 연년궁은 길사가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길사가 끊이지 않는 자리니까 이 충효당에 이제 여기는 이제 후대 젖은 그 병사들을 훈련하기 위해서 뭐 모이 그 장소로 숙, 이제 숙박글로 한 그런 교육을 시키는 그것이기 때문에 후대에 지은, 지은 것이라 이 맞지는 않아요, 사실. 근데 이 충효당의 그 안채는 정말 최고의 그 양택 삼류에 적합한 그런 자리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는 어, 하회마을 있죠. 그 저기 충효당과 양진당 그 우측으로 이제 앞쪽으로 쭉 나온 거야. 쭉 나와서 이제 물을 보게 되면요, 물이 낙동강 물이 이렇게 두르고 있습니다. 두르고 쭉 두르고 있는데 이제 용맥이 저까지 간 거죠. 이제 갔는데 물이 이렇게 둘러줘요. 이걸 우리가 이제 방공수라고 그래요. 물은 물이 배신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하회마을은 전체적으로 물 자체가 아주 잘 돌아줘, 돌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풍당의, 아, 저기 명당의 요건을 갖추게 된 거는 이제 이 물이 감아돌고 있는 이제 곳이다. 그래서 명, 그 명칭 그대로 하회마을이에요. 하회마을. 하회마을답게 물이 이제 감아 돌아가지고, 어, 이제 물이 이제 안쪽으로 감아 돌았는데 저 맞은편 쪽이 이제 물이 이제 배신을 했죠, 한마디로. 그럼 저쪽에 사는 사람 다 음지잖아요. 음지니까 옛날 같으면은 저쪽에 조금 살기 힘든 사람들이 살았고, 이쪽에는 양, 양집안은 이곳에는 이제 양반들이 이제 거주하였던 곳이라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는 안동 하회마을의 양진당입니다. 양진당은 풍산 유씨의 큰 종갓집으로 조선 중기의 문신이자 학자인 류운용 가문이 사는 집입니다. 양진당은 류운용의 선조 유정해가 십사 세기 말 하회마을에 처음 들어왔을 때 터를 잡은 곳이고요. 집의 건물은 류운용의 아버지 유중령이 지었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때 불이 타서 다시 고쳐 지었고 그 후 여러 대에 걸쳐 다시 지은 흔적이 있습니다. 사랑대청 북쪽벽에 걸려있는 양진당이란 어, 현판의 이름은 최초로 풍산 유씨 족보를 완성한 류영의 호에서 따온 것입니다. 사랑채 앞에는 류중령의 호 이밤을 따서 지은 이밤고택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양진당 안에 있는 이밤고택입니다. 이밤고택인데요. 우리가 풍수적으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보게 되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를 이제 풍수지리학적으로 우리가 양택의 입장에서 이제 양택 이론에 이제 어, 부합되는 건물인가 제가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자자오향입니다. 자자오향에 어, 감자 이향의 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확하게 여기는 양택지로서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훌륭한 곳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향집이죠. 남향집에 살려면은 어, 삼 대가 이제 적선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요. 자리 자체로 봐도 아주 그 구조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음, 이 주 건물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저 문 들어오는 그 좌측에 그 지금 현재 지금 사무실로 쓰고 계시네요. 그쪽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동사택이 아주 만점인 곳인데요. 앞에 이제 안산을 보게 되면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요 안산을 보게 되면 저 어떻게 보면은 하나하나 보게 되면 이제 목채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저게 수채 거의 가까워요. 그렇죠? 수채, 그러니까 수목 겸채라고 보시면 돼요. 수목 겸채는 문장가나 어 좋은 학자들이 많이 나와요. 한 부분에 예술, 문학, 뭐 또 문장 뭐 이런 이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 곳으로 이 양진당은 양택 그 저기 양택적 분석을 해보게 되면은 하나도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문도 맞고 이제 안전 좌, 좌향이 아주 좋게 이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지금 현재 이제 사무실로 쓰는 곳을 잘 쓰고 계시네요. 그 자리 자체가 이제 그게 손방에 이제 해당됩니다. 손방, 손방에 해당되는데 저쪽에 있게 되면 한번 볼까요? 어, 감자의 손을 보게 되면 감자의 손괴가 이거거든요. 그럼 감자의 일상 생기예요. 생기방에 있고 문은 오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자의 일상생기 이중옥이 사마 연년궁이에요. 그러니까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집이 우리가 양택 삼류에서 얘기하는 아주 최고의 길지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게 되면 이 뒤가 높습니다. 뒤가 높으니까 어, 배산 임수가 되겠죠. 물이 앞으로 고이니까. 그 다음에 뒤가 높으니까 전조하고, 그 다음에 들어왔을 때 집 전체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 우리가 특징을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 건물하고 이 마당의 배치를 보면 돼요. 마당이 건물을 삼으로 놓고 볼 때 집이 일이고 마당이 이가 되면 아주 그냥 좋은 구조예요. 그 다음에 집 뒤를 한번 어떻게 되나 가볼까요? 집들은 지금 문이 닫혀져 있어서 저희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집들을 보게 되면 집들가 확실히 높습니다. 높아서 전조호고에 이제 아주 그, 어, 딱 이치에 맞는 그런 땅 사용을 아주 잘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풍수를 볼 때는 어, 다시 한번 또 재차 말씀드리지만 땅의 결을 잘 살피면 돼요. 땅이 갖고 있는 성정을 잘 이용하면 무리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땅을 막 뭐 자르고 파내고 이래 훼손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땅이 갖고 있는 고유의 성정을 잘 활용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땅에서는 이미 이런 땅에는 이러이러한 것을 지니고 살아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땅 자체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걸 인간들이 잘 알아내지, 알아보지 못해서 그러는 거죠. 결국은 이, 어, 하회마을에서는 아까 삼신당의 기운이 가장 강하고요. 그 다음에 양진당이라는 이 건물이 최고의 이제 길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